Hi. <laughs> 어쩐 일이야? 우리 보경이가 날 다 보자고 하고?
몇 가지 확인할 게 있어서요.
그래, 오케이.
주문하시겠어요?
응, 난 딸기 주스.
네.
그래, 뭘 그렇게 확인하고 싶어? 아참, 우리 도진이 어젯밤에 집 나갔다? <laughs> 자기가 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는 글쎄 눈이 뒤집혀서 세상에 둘도 없는 그 마마보이가 글쎄 지 엄마한테 소리 소리 지르가지고 난리도 아니었다니까. 오늘은 아마 회사도 안 나갔을걸?
엄청 신나시나 봐요.
에?
표정이 신나 보여서요.
<clears throat> 아니 뭐, 뭐 신나는 거 아니고. 음. 여튼 너랑 도진이는 인연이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미련 깨끗이 버리고 너도 새롭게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우리 측에서도 너 미혼모란 사실 일절 비밀에 붙일 테니까. 오케이?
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
응?
친자 확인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?
아, 뭐 다 끝난 마당에 뭐가 이렇게 알고 싶어.
똑같은 실수하지 않으려면 저도 알 건 알아야죠.
그래. 똑같은 실수 되풀이해서 안 되겠지. 좋아. 헤어지는 마당에 네가 굳이 알고 싶다면 얘기해줄게. 나도 궁금한 거 못 참는 성격이거든. <laughs> 너 내 친구 헤어샵에 갔던 거 기억나지? 그때 네 머리카락 확보하고, 그리고 네 애기 예방접종하러 소아과 갔을 때 그때 젖병 바꿔치기 해서 젖꼭지 확보하고. 아, 그건 내가 직접 안 했어. 사람 시켰지.
대단하시네요, 정말.
아, 그게 뭐가 대단해 얘는. 아.
냉수 한 잔 주세요. 차가운 얼음 가득 넣어서.
네.
그래, 속이 탈 거다. 응. 약혼식 날 네가 애를 안고 있는데 삘이 빡 오더라고. 아, 뭔가 있구나. <laughs> 너 너무 티나게 애를 이뻐했어. 우유 먹이는 모습이 영락없이 애엄마 포스더라고.
그게 안테나에 잡혔군요.
그렇지. 내가 그쪽으로는 촉이 완전 발달돼 있거든. <laughs> 다음부터 조심해. 이게 이거는 사이코 아니야 이거.
내가 사이코면 넌 사이코패스야.
이게 미쳤나.
처녀가 애를 낳아도 할 말 있다더니 어디 부끄러운 줄 모르고 행패야 행패가. 거기서! 뭐? 거기서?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. 위아래도 없이. 네가 그렇게 막 나가니까 네가 애비 없는 자식을 낳는 거야, 알아? 진짜. 이게 진짜 너 눈에 뵈는 게 없구나. 어, 그래. 예. 예. 너 이게 진짜. 너 아주 너 내가 아주 너 오늘 다 죽다.